시작!
안녕하세요. 빛의 절대 좌표 이론. 빛의 절대 좌표 이론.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이론은 틀렸다. 12번째 시간입니다. 12번째 시간. 자, 저번에 이어가지고 큰 제목 일반 상대성 이론. 일반 상대성 이론 하고 있습니다. 일반 상대성 이론이라는 것은 중력에 관한 거다. 중력, 가속도, 가속도가 있는 가속계, 가속계에 관한 것이다. 그래서 아인슈타인은 이 중력과 가속도가 있는 이 계가 같은 것이다. 등가 이론이다. 등가 원리. 등가 원리다. 여기서 출발한다 그랬죠. 그래서 이 중력이 가속도다. 중력을 효과가 같아. 이거지. 중력과 가속도 효과가 같아. 한번 이번에는 그 등가 원리를 이용해서 이제 지구 이쪽에다 나옵니까? 지구가 이렇게 있어요. 지구가 이랬는데 우주선이, 요런 우주선이 지구에 딱 닿아 있어. 날아가지 않고 있다. 이거지. 지구에 있는데 로켓이 있어. 로켓. 우주선이다. 우주선. 그럼 이 사람이 여기 우주선 바닥에 딱 닿아 있겠죠. 이 사람이 여기 중력이 느껴진다. 이게 중력이 바닥에 딱 닿아가지고 중력이 느껴진다. 근데 지구가 없는 곳에서 우주선이 있어. 똑같은 우주선이 있다. 날아가고 있다. 우주선인데 여기도 사람이 있어. 근데 날아가는데 가속도가 얼마로 날아갔냐? A의 속도로 날아가고 있다. 가속도.
근데 이 크기가 9.8m per sec의 제곱으로 날아가고 있다. 그랬을 때 이 밖을 볼 수 없는 우주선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우주선. 밖을 볼 수 없는 우주선이라. 지구에서도 밖을 내다볼 수가 없어. 근데 사람이 자기의 몸무게를 느끼겠지요. 중력에 의해서. 중력에서 느끼는데 여기 우주선, 날아가는 우주선, 이거는 정지한 우주선이죠. 정지한 우주선이고 여기는 가속도가 이렇게 되는 날아가는 우주선이에요. 그러면 여기에서도 요 중력과 같은 크기에 뭘 느낀다? 관성력을 느낀다. 관성력. 관성 중력. 관성력을 느낀다. 중력 같아. 크게 같아. 그래서 이게 등가 원리다. 이건 등가 원리다. 근데 이렇게 등가 원리면 그럼 어떻게 되냐? 이거 뭐 하려고 이렇게 했냐? 이거와 이게 같아요. 사실 정밀하게 따지면 같지가 않죠. 왜냐하면 여기에서 중력이라는 것은 지구 중심으로 이렇게 떨어진다. 중심으로. 지구 중심으로 이렇게 떨어져요. 중심으로. 중력이라는 게. 즉 말해서 방향이 이렇게 있다. 이거는 수평하게 이렇게 작용하겠죠. 이렇게 이 방향으로 똑바로 수평하게. 요거 여기 수평하게 이렇게 작용하는, 좀 다르죠. 정밀하게 보면 다르다 이거죠. 근데 요걸 아주 우주선이 작고 지구가 엄청나게 크니까 미소 아주 작은 이 공간에서 우주선 안에서 아주 작은 공간을 볼 때는 똑같아 이런 거죠. 똑같아. 결국에는 이 물리학이나 수학에서는 사실은 이게 작을 때만 그렇다, 커지면 다르다 이러면 원래 다른 거죠. 같은 게 아니죠. 근데 이 가정을 아주 작은 미소한 어떤 점에서 보면 이게 어떤 수평처럼 보인다 이런 거죠. 이 심방이. 사실 우주선과 이거는 완전히 다른 거죠. 정확히 보면 다른 겁니다. 방향이 이게 틀리니까 중력이 작용하는 방향이, 이건 중력이 관성력은 수평으로 작용하고 얘는 중심으로 작용하기 때문에 어떤 각을 이루면서 중력이 작용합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아인슈타인에게 같은 등가 원리라는 걸 만들어서, 사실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이론은 그 작은 걸 무시해버렸기 때문에 이런 현상을 갖다가 이 일반 상대성 이론을 만들어낼 수 있었던 거죠. 자, 그러면 이런 이제 같아. 그러면 아인슈타인 말대로 한번 같다고 생각하고 그 아인슈타인 이론을 한번 봅시다. 아인슈타인의 그 등가 원리를 이용해서 어떤 걸 말하려고 그러냐. 이 등가 원리를 이용해서 아인슈타인이 도대체 무엇을 주장하고 싶은 거냐. 바로 이겁니다. 지구가 이래 있어요. 지구가 있는데 지구가 있는데 이게 잘 안 져가지고 지금 물이 있어가지고 실수하면 지우개가 이제 그래서 물이 있어가지고 물을 딱 뭘 주장하려고 그런가 하면 지구가 이래 있다. 이 지구가 중심에 있죠. 아까 그 우주선이라는 게 이렇게 있다 생각했어요. 그렇지. 그 우주선을 대충 그릴게요. 제가 그림을 잘 못 그려요. 날아가지 않고 여기에 지구에 딱 있어. 그런데 여기서 빛을 요래 쏜다. 이제 빛을 쏜다. 요 광원이 있고, 광원이 있고, 빛을 쏴. 물론 이게 날아가면서 쏘든지 가만히 있으면서 쏘든지는 관계없어요. 왜? 특수상대성 이론에서 빛이라는 것을 날아가면서 쏘나 정지해서 쏘나 동일하다 그랬기 때문에, 속도라든가 뭐 직진하는 거라든가 이게 동일하다 그랬기 때문에 사실 날아가면서 쏘나 뭐 제자리에서 쏘나 똑같고, 이 안에 우주선 안에서 빛을 쏘나 밖에서 쏘나 똑같아요. 근데 이제 아인슈타인은 아마 그 우주선 안에서 쏘는 걸 좀 싫어하고 밖에서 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밖에서. 그 우주선에 구멍이 똑 떨어져 있는데 이렇게 빛이 들어오고 있어. 빛이. 근데 여기에 우주선이 하나 더 있어요. 하나 더 있는데 이거는 지구가 없어, 밑에는. 그리고 중력이 없어. 중력이 없는 것이고, 여기 사람이 이래하고 관찰자 보고 있고, 여기도 사람이 이래 있겠죠. 그리고 여기도 구멍을 뻥 뚫어서 빛을 이렇게 쏜다 이거지. 광원이 있고, 빛이요. 그래서 이렇게 쏘면 이게 날아가고 있어. 이제 날아가, 막 날아갈 때 빛을 딱 쐈어. 그러면은 일반 상대성 이론에서 날아가면서 쏘니까 이 우주선이 위로 쭉쭉 가겠죠. 위로. 위로 가면 요 우주선 안에서 있는 사람이 볼 때는 이 우주선이 날아가니까 우주선 안에서 보면은, 이 안에서 보면은 빛이 여기 출발해서 요렇게 된다 이거죠. 그 가속도가 A인 우주선이래요. 요렇게 휜다 이거지, 바닥으로. 빛이라는 게 이거 우주선 내부고, 우주선 내부. 그러니까 이 빛이 요렇게 휜다는 거죠. 이렇게 날아가니까. 그러니까 요 정지해서 보면은 똑바로 보이는데 날아가면서 그 우주선 안에서 보면 이거 사실은 빛은 어때요? 빛은 똑바로 가겠죠. 똑바로 가는데 이 우주선이 날아가니까 이렇게 휘어진 것처럼 관찰된다. 이 안에 있는 사람이 우주선 안에서 보면, 내부에서 보면 날아가게 보인다. 근데 아까 지구에는 날아가지 않는데 이거 중력이 작용한다 그랬죠. 중력 가속도.
여기가 이런 거 9.8m per sec 자승. 요거는 A가 9.8m per sec의 제곱. 그래서 요 가속도와 요 중력 가속도가 같다고 치면 속도가 이제 그 가속도가 동일하다 그러면 요거와 요것이 같아 그랬죠. 등가 원리를 해서 그러니까 이게 날아가면서 보면 우주선 안에서 빛이 휜다. 이게 휜다. 그러면 중력이 있는 곳에서 이건 날아가지 않는데 지구에 있는데 중력이 똑같아 그랬으니까 등가라 그랬으니까 이렇게 휠 거다 이겁니다. 휠 거다. 말하자면 지구가 이런 게 지구라는 게 있고 그지요. 질량이 큰 물체가 있는 곳에서 이 우주선이 있으면 그 안에서 빛을 쏘면 이렇게 휜다 이거죠. 우주선이 없어도 휘겠죠. 이 사람 말대로 하면, 아인슈타인 말대로 하면 지구에서 빛이 휜다. 지구는 이제 너무 질량이 작아서 빛이 잘 안 휘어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했냐? 저번에 말씀드렸듯이 태양을 이용했죠. 태양이 조금 중력이 더 중력이 아니라 그 잡아당기는 힘. 그러니까 태양이 있어. 태양. 지구로는 조금 관찰하기 힘드니까 태양이 있고 달이 있어. 달. 그리고 지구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 별이 하나 있는데 지구에서 이렇게 보면 달 때문에 또는 태양 때문에 이 별이 안 보여. 안 보인다 이게. 그런데 이 별이 어떻게 오냐? 요렇게 가다가 요렇게 달이 너무 크네요. 달이 조금 작게 그려야지. 달이 조금 작다 그러면 요렇게 휜다 이게. 여기서 휘어갖고 이 지구로 온다. 말하자면 이렇게 휜다. 원래 똑바로 가면 안 보이는데 빛이 중력에 의해서 이렇게 휜다. 이게 휘어가지고 지구에 있는 사람이 태양 뒤에 있는, 이건 달이고요. 태양 뒤에 있는 별을 볼 수 있다 이게. 누가? 에딩턴이라는 사람이 요 지구에서 이렇게 촬영했더니 별이 보이더라. 원래 안 보여야 되는데 별이 보이더라. 그래서 이 빛이 휘어진다. 그래서 이 어떤 물질이 질량이 있는 어떤 천체에서 이렇게 빛이 휘어진다. 빛이 휘어진다. 근데 이걸 별에서 오는 빛이라는 게 질량이 있어요, 없어요? 질량이 0이다 이게요. 근데 뉴턴의 방식대로 하면 안 휘어지는데, 사실은 뉴턴의 방식대로 해도 빛이 질량이 있다고 생각했어요. 뉴턴이나 아인슈타인이나, 뉴턴이라는 사람도 그렇고 아인슈타인도 이 두 사람 다 빛을 입자라고 본 거예요. 입자. 입자. 어떤 알갱이가 날아온다. 그럼 당연히 입자니까 당연히 뭐 중력이 질량이라는 게 있겠죠. 그래서 뉴턴의 이론으로 봐도 휘어진다 이게. 휘어지기는 뉴턴의 이 입장으로 봐도. 그 다음에 아인슈타인의 입장에서 보면 크기가 휘어지는데 아인슈타인은 두 배나 더 많이 휘어진다. 두 배나 더 많이 휘어진다. 근데 질량에 의해서 휘어지는 게 아니라, 빛의 질량에 의해서 휘어지는 게 아니라 이 태양이라는 어떤 천체가 질량이 큰데 공간이 휘어져서 휘어진 공간 따라온다 이거지. 그러니까 아인슈타인의 생각은 직선이 이게 아니라 공간이 휘어져 갖고 직선이 이거다. 이 직선일 때 이렇게 휘어진다. 그래서 직선이 이거다. 그럼 아인슈타인 말대로 해도 사실 이거 직선으로 보여야 되죠. 직선. 직선으로 보여야 되는데 직선으로 보이지는 않는가 봐요. 그러니까 휘어졌다라고 표현하겠죠. 당연히. 근데 하여튼 태양 뒤에 있는 별이 보이더라, 지구에서. 그래서 이걸 갖다가 에딩턴이 1919년, 일반 상대성 이론은 1916년에 발표했어요, 아인슈타인이. 근데 이걸 1919년에 에딩턴이 이런 사진을 찍어가지고, 카메라로 사진 찍어갖고 이걸 발견했다, 이거 증명했다 이랬다. 이 상대성, 일반 상대성 이론을 증명했다 이래가지고 난리가 나가지고 막 어마어마한 보도를 하고 뭐 타임즈니 뭐 이래갖고, 이 에딩턴이라는 사람은 영국 사람이에요. 영국 사람이에요. 이게 아인슈타인 분은 독일 사람이에요. 사실 전쟁을 하고 있었어요. 전쟁. 독일과 영국은 전쟁 중이었는데 영국에 있는 사람이, 영국 사람이 독일이 아인슈타인을 맞다, 일반 상대성 이론 맞다 이래갖고 아주 대대적으로 해가지고 그 난리 법석을 피워가지고 그때부터 아인슈타인이 스타가 된 겁니다. 이분이 바로 에딩턴이라는 분이 스타로 만들어준 거죠. 이런 말도 안 되는 어떤 그런 걸 이용해서.
요거 빛의 절대 좌표 이론이나 아니면은 그냥 일반적인 이론을 보면 태양이 있다 그러면 설사 이 빛이 보였다 그래도 이 공간이 휘어져서 그런 게 아니라, 태양 주변에는 뭐가 있겠어요? 태양 주변에 뭐가 있겠어요? 무슨 이런 가스 같은 게 있겠죠. 가스.
공기.
공기 같은 가스가 있겠죠. 가스. 공기와 같은 가스가 있겠죠. 가스가 어떤 게 더 많겠어요? 요 태양 주변에 더 많겠어요? 요 올라갈수록 더 많겠어요?
태양 주변에.
태양 주변에 더 많죠. 지구로 얘기하면 지구 요 땅에 붙어 있을 때는 산소가 많아서 숨을 잘 쉬죠. 근데 산이 높은 데 올라가면 산소가 부족합니다. 왜 그렇겠어요? 바로 이 입자들이, 가스의 입자들이 적어진다 이게야. 태양도 마찬가지야. 저기 이제 빛의 절대 좌표 이론이나 그냥 일반적인 그 광학 이론으로 보면 여기 밀도 차이가 있다 이거죠. 밀도 차이, 대기. 태양의 대기 밀도 차이에서 빛이 휘어지는 거야. 제가 주장하는 것은, 저희 주장은 빛의 절대 좌표 이론에서는 이 별빛이 보였다 그러면 태양 주변에 있는 어떤 가스층의 밀도에 의해서 휘어지는 거죠. 밀도에 의해서. 그러니까 이게 물방울 렌즈라고 알죠. 물방울이 있으면 빛이 와갖고 이렇게 초점이 맺히죠. 초점이 맺혀. 물방울이요. 물방울. 물방울에 해가 비치면 초점이 맺히듯이 이 태양 주변에 있는 이 가스층들도 어떤 그런 밀도 차이, 또 이게 동그랗다 보니까 동그란 층을 들어올 때 그때 빛이 굴절하는 현상이죠. 빛의 이 초등학교부터 나올 겁니다. 아마 빛이 왜 굴절하느냐? 밀도가 다른 물질을 통과할 때 빛은 굴절한다 이겁니다. 밀도가 다른 곳 어떤 곳이겠습니까? 보통 뭐 물 같은 거 있죠. 물이 이렇게 어떤 수조가 있는데 물이 열에 있어. 그럼 요 동전이 하나 받았으면 여기서 보면 빛이 휜다. 이게 이렇게 빛이 이렇게 똑바로 안 오고 휘어져. 응? 빛이 휘어져 보여. 빛이 휘어져. 이 왜 그래서 여기는 공기고 여기는 물이기 때문에 밀도 차이가 있으면 휘어진다 이거죠. 그래서 태양이 있으면 그 태양 주변에 있는 가스층들의 밀도가 다르면 빛이 오다가 휘어진다. 저희 이론입니다. 이거는. 아인슈타인은 공간이 휘어져서 그렇다.
이 등가 원리를 이용해서 그렇게 이 등가 원리를 만들어낸 이유가 이 중력이 있으면 태양 중력이 있으면 아니라 질량이 있으면 질량이 있는 주변에 공간이 휘어져 갖고 빛이라는 놈이 그 공간이 휘어진 공간을 따라가기 때문에 빛이 휘어진다 라고 설명하기 위해서 이런 등가 이론을 만들어낸 거죠. 사실 이게 등가도 아니지만은 등가가 될 수가 없겠죠. 등가라는 게 왜 될 수 없습니까? 아까 말씀드렸듯이 중력과 관성 질량은 약간 그 각도가 틀립니다. 각도가. 중력은 어떤 중심체를 지구라 그러면 태양이라 그러면 중심체를 통해서 이렇게 중력이 작용하기 때문에 이 각도가 있죠. 어떤 이 우주선이 있는데도 그 안에서의 이렇게 각도가 있죠. 이렇게 모아지려는 어떤 각도. 근데 우주에 있는 것은 평행하게, 지구에서는 이렇게 휘어지게 이렇게 각도가 있다 이거죠. 센터로 지구에 아무리 천체가 크더라도 어떤 그런 거 이런 게 차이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등가 원리로 이걸 같은 걸로 하고, 그 다음에 이 같은 걸 설명한 다음에 빛이 이 날아가는 우주선 가속도 A로 날아가는 우주선 안에 빛이 휘어져 보이니까 지구에서도 휘어져 보일 것이다. 태양에서도 휘어져 볼 것이다. 그런 원리죠. 나중에 이걸 더 발전시키면 어떻게 했어요? 이 천체가 이게 별이죠, 별. 별의 질량이 엄청나게 크다 이거예요. 엄청나게 크다. 엄청나게 커지면 어떻게 된다? 빛이 휘어지다가 결국에는 빛이 이렇게 다 들어가 버리죠. 이게 바로 블랙홀입니다. 블랙홀. 블랙홀. 원래 블랙홀이라고는 하지 않았어요. 처음부터 블랙홀이라고 하지 않고 처음에는 다크 스타. 별빛이 이거 다 빨려 들어간 빛이라는 게 다 빨려 들어가니까 다 휘어져서 공간이 휘어져서 이 뭐 빛이라는 게 뉴턴의 이론으로도 이거 아주 질량이 커지면 빛이라는 놈이 다 빨려 들어가서 검게 보인다. 그래서 dark star, dark star, 어두운 별, 어두운 별이었죠. 원래 이름이. 근데 이걸 아인슈타인의 제자가 이걸 갖다 블랙홀이라고 이름 짓자. 블랙홀.
블랙홀이라고 이름 지어놨죠. 그게 별인데, 이거는 별이야. 질량이 너무 큰 별인데 블랙홀이라고 지어놓으니까 이게 뭐 구멍인 줄 알았네. 구멍. 구멍인 줄 알았네. 아무것도 없는데 무슨 구멍이 있겠어요. 맞죠? 이거는 뭐 말도 안 되는 이름에서 유래한 거다. 이름을 구멍이라고 지어놓으니까 이게 진짜 구멍인 줄 아는 거예요. 지금 사람들은, 요즘 사람들은. 이 블랙홀이라는 게 구멍이 아니라 별이라니까. 별, 어두운 별. 어두운 별을 갖다 얘기하는 건데, 이게 아인슈타인 제자가 블랙홀로 지으면서 이게 뭐 이렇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등가 원리를 이용해서 질량이 있는 별에서 빛이 휘어진다. 그리고 질량이 너무너무 커지면 다 빨려들어서 빛이 나올 수가 없다. 그래서 어두운 별인데 그걸 블랙홀이라 짓고, 블랙홀이라 지으니까 과학자들이 이걸 구멍, 일반인들도 구멍이라 생각하고 뭐가 다 빨려 들어가는 것처럼, 블랙홀이라는 게 검은 별이라는 걸 확실하게 알아둬야 돼요. 빛이 나올 수 없는 별. 물론 그런 별이, 빛이 안 나오는 별이 있을 수도 있겠죠. 그렇지만 진짜로 그런 거는 없다. 별이라는 게 까만 별은 있어요. 많이. 빛을 발하지 않는 거. 반사 같은 건 되겠죠. 이게 다 어떤 그 출발을 잘못해갖고 모든 게 그래 된 겁니다. 그래서 등가 원리에 의한 블랙홀, 오늘은 블랙홀 봤는데, 블랙홀을 봤습니다. 블랙홀, 이게 이제 이 질량이 너무 커져가지고 그 질량에 의해서 모든 빛이 휘어져서 그 안으로 들어간다. 그래서 그 공간이 휘어져서 이렇게 들어가는 거니까 공간이 다른 표현을 하면 그 공간이 구멍이 났다. 구멍이 나서 블랙홀, 이 홀, 구멍이라고 생각하는 거. 이런 잘못된 거에 대해서 한번, 이건 저 나중에 이제 빛의 절대 좌표 이론으로 볼 때 이런 것들이 되지 않음을 이제 얘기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이건 블랙홀이라는 것은 없다는 걸, 그런 거 없다. 네, 검은 별은 있을 수 있지만은 홀이라는 건 존재하지 않는다. 뭐 블랙홀 만드니까 뭐 웜홀, 뭐 화이트, 이 블랙홀의 반대말이 뭐 white hole, white hole. 그 다음에 이 블랙홀과 이걸 화이트 홀을 이어주는 웜홀, 벌레 구멍, 벌레 구멍. 뭐 이런 거 막 만들어내죠. 완전히 뭐 이게 SF 그 과학 영화 뭐 난리가 아닙니다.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그 인터스텔라라는 영화 이런 것도 다 이런 뭐 이런 이론에서부터 나온 거죠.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한번 그 빅뱅 이론이나 뭐 이런 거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